최우수 연기상
네, 최우수 연기상 발표가 남았는데 이렇게.
극단 무예 물익는 사막 명우 역을 맡은 김형석.
누구실까요?
음.
아, 환호가 터져 나오네요.
네, 개인상 부문 최우수 연기상은 김형석 배우에게 돌아갔는데요.
예.
많은 배우들이 함께 기뻐해주는 모습 보고 계시죠? 김형석 배우에게 이 순간이 정말 꿈만 같았을 텐데 최고의 연기를 선보이기까지
그럼요.
그렇겠네요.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겠습니까?
아, 마스크 벗고 이제 얼굴
이천이십일 년 연기를 제일 잘하는 사람이죠.
<laughs>
보여주십니다.
산다는 건 사막을 걷는
네, 최우수 연기상을 안겨준 작품은 김행임 작가와 전명수 연출의 물 익는 사막인데요.
인생은 죽음의 과녁을 향해 달리는
극중 극단 배우 명호라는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면서 영광의 순간을 맛보게 됐습니다.
왕이 되길 원했어.
최우수 명품 연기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언제나 주연을 꿈꾸지만 매일매일 조연임을 확인받으며 살았어.
아하.
이젠 웃고 싶어.
아, 무명 배우의 서름이 담긴 독백 같아요.
<laughs>
아.
저는 구십칠 년부터 시작을 해서 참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의 대사 중에 하나가 배우로 산다는 것은 사막을 걷는 일이라는 대사를 제가 치게 됐습니다. 그래봤자 엑스트라의 시신 역할이 전부였던 게 제 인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어쩌면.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김행임 작가님, 그리고 무엇보다도 전명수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본인 이야기였던 거예요,
예.
네,
예.
그러니까.
울컥하네요.
그러네요. 아, 정말.
아, 모두 고생하셨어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이 주 동안에 연극인들의 그야말로 축제였는데 어쨌든
그렇죠?
네.
뭐.